지난달 서울 다세대 연립주택 매매 건수가 칠천여 건을 넘어서며 십이 년 만에 최대치를 경신할 전망입니다. 은평구나 강서구 등 서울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거래량이 느는 추세인데요. 실수요뿐만 아니라 투자를 노린 수요도 함께 늘어난 분위기입니다. 지혜진 기자입니다.
오늘 서울부동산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다세대 연립주택 매매 건수가 칠천여 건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오월 이전까지 다세대 연립주택 매매 건수는 오천 건이 채 되지 않았으나 유월부터 육천 건을 넘어서는 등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달 신고기한이 아직 열흘 이상 남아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매매 건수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매 건수는 은평구와 강서구 등 서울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많았습니다. 양천구, 강북구, 구로구, 송파구 등도 뒤이어 높은 거래 건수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다세대와 연립주택 수요가 늘어난 데에는 실수요뿐 아니라 투자 목적의 수요도 한몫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울 지역치고는 좀 빌라들이나 뭐 좀 저렴하니까 작은 돈으로 투자하시려고 하시겠죠. 뭐 이제 전세 끼고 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뭐 삼, 사천만 원 갖고 샀다가 한 일, 이천만 원만 올라도 이제 그런 이제 수익이 생기는 거 그걸 노리시는 분도 계, 계시고.
갭 투자 등을 노리는 투자 수요까지 더해지며 다세대 연립주택 매매 건수가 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할 거란 전망입니다. 서울경제TV 지혜진입니다.